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무비블록입니다. 여러분들 김치코인의 상승 랠리가 시작됐습니다. 이번 주 밀크코인에 이어 오늘은 디카르고까지 이 김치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요. 이번 주 실전 매매 내용 먼저 복귀 한번 하시고 밀크코인과 디카르고를 이을 다음 자 급등 김치코인 세 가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오늘도 스팀코인으로 한 건 했습니다. 요즘 같은 급등주장에서 혹시 아직도 손실 중이신가요? 올해 이번 주만큼 달린 한 주도 없는 것 같네요. 이번 주 도지, 솔라, 밀크, 스팀까지 4연승입니다. 누적 160%예요. 정말 요즘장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 낼 호재들이 너무너무 나도 많습니다. 여러분들 물려서 시드가 없으세요? 이 공짜로 드리는 airdrop 받으세요. 방법을 모르시면 알려드립니다. 이 공짜로 받는 airdrop만으로도 현재 부지런하게 800만원 넘게 가져가신 분들도 계십니다. 왜 아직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고 제가 이렇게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정보 놓치고 계신가요? 요즘 같은 이런 개미들도 다 돈 버는 불장 초입에서도 손실 중이시라면은 코인판을 떠나시거나 아니면 저와 함께 이렇게 하루에 단 3분이라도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 공부하시고 더 큰 도약을 할 것인가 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코인으로 벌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정보 모두 제 소통방에서 공부시키고 알려드립니다. 이번 주 이 모든 수익이 다 운으로 된 걸까요? 아니요. 여러분들도 업계에서 암암리에 두는 이 비공식 정보만 저를 통해서 먼저 선점하실 수 있어도 이 어제 급등한 스팀도 이 4월 12일 이 홍콩 웹3 컨퍼런스 수혜주로 정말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알고 보셨어도 이 모든 수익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코인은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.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이 하마님이 취하신 것처럼 이 정보 떠먹여 드리겠습니다. 받아 드실 준비만 해주세요. 제가 작년 이 FTX 사태 이후로 정말 자살까지 생각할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고 이제는 정말 두 번째 목숨이라고 생각하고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 뇌동매매는 이제 멈추시고 제가 이 FTX 이겨냈던 업계에서만 미리 도는 비공식 이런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제 정보력으로 저와 함께 코인판을 한번 이겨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모든 꿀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이 밀크코인이 업비트에서 70%를 폭등한 이유는 이 밀크코인의 모회사인 야놀자의 이 나스닥 상장이지만 이 엔터나 물류, 비즈니스 솔루션들도 뭐 이건 예를 들면은 뭐 패스트파이브 같은 기업들이겠죠. 이러한 형태의 기업들도 이 블록체인 관련 투자를 금융기업들처럼 이 산업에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 톤, 디카르고, 아르고, 무비블록, 밀크는 전부 국내 현재 주목받고 있는 산업들을 블록체인에 접목시킨 기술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인데요. 즉 이 종목들이 각기 산업에 맞는 관련 기업들의 파트너십이나 기술 호재가 나오면 이 업비트나 빗썸에서 제2의 밀크처럼 슈팅 무조건 나옵니다. 여러분들 국내 부티크들은 다 일정이 있고 계획이 있어요. 이 2023년도에 이 국내 코인 프로젝트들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김치코인처럼 이런 기성 대기업들을 디딤돌 삼아 날아오르면서 그렇지 못한 코인들은 죽게 되는 치킨 게임, 즉 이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거고, 이 국내 김치 코인들 중에서 이 밀크의 다음 타자로 이렇게 많은 대기업들과 연관이 있는 이 파트너십 발표 일정을 앞둔 이 코인과 이 대한민국 정부 주관 거래소 관련 호재가 잡혀있는 또 다른 김치코인, 이렇게 총 두 가지 종목 코인에 조금 관심 있다 하시면은 저 정말 힌트 많이 드렸는데요. 이 국내 세력들의 매집 시기에 저와 함께 매집하실 분, 제가 지금 이 소통방에서만 알려드릴 이 두 가지 종목, 이 코인 지금 사셔서 6개월만 묵혀두셔도 무조건 5배는 오르는데 저와 함께라면 그 기간 한 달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. 이 FTX로 인해서 지금까지 버려뒀던 시간 더 이상 낭비하지 마시고요. 마음고생 한 달 안에 끝내세요. 여러분들 인생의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되길 기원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